네, 의제매입세액 계산 계속 보겠습니다. 앞에 부분은 이제 제가 빨리빨리 넘겼는데 빨리빨리 넘긴 이유는 어, 계산하는 분야예요. 계산하는 분야는 실제 계산 문제로 주로 나오고, 어, 지금부터 이제 사항부터는 의제매입세액도 이제 정산을 하, 하게 되는 겁니다. 의제매입세액이 보시면 처음부터 우리가 이제 그 의제매입세액을 과세로, 과세 사업에 이제 쓰지 않더라도 무조건 의제매입세액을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의제매입세액 과세 쪽에서 쓰려고 했는데 안 쓰는 경우였잖아요. 그러면 이제 국세청 입장에서는 매입세액을 공제했던 걸 다시 이제 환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규정을 만든 겁니다. 보시면 규정에 따라서 이제 매입세액으로 공제한 면세 농산물을 그대로 양도, 인도하거나 부가가치세가 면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사업, 그 밖의 목적에 사용하거나 소비할 때는 공제한 금액을 가산하거나 환급세액에 공제해야 된다. 그래서 요, 요건 좀 잘못 처리하면은 이제 나중에 세무조사 나올 때 이제 가산세 많이 제일 쉽겠죠. 왜냐면 그 사업자 입장에서는 기존에 이제 내가 매입세 공제 받은 거를 적으면서까지 이제 다시 뱉어내야 되니까 별로 싫어할 텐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이제 그 국세청에서는 이걸 많이 보겠죠. 그래서 의제매입세액이 원래 의도한 대로 안 쓴 경우는 우리가 이제 납부세액에 가산하거나 환급세액에 이제 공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 문제도 쉽게 나겠죠. 의제매입세액 여러분들이 이제 의제매입세액 관련해서 이제 보면 어, 의제매입세액을 계산해야 되는구나. 의례적으로 이제 무의식 중에 이제 계산하게 되는데 나중에 뭐 보면 안 썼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공제 받으려는 서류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서류. 공제 받으려는 사업자는 의제매입세액 공제 신고서와 그 다음 각 호의 어느 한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말 지문 문제에 나왔던 겁니다. 말 지문 문제 나왔기 때문에 그 제가 체크를 한 겁니다. 제가 이제 밑줄 친 거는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출 문제 나왔던 그 조문들을 제가 밑줄 친 겁니다. 면세 사업 등을 이제 감가상각 가세 사업 전환할 때 똑같은 비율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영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영 퍼센트 하기 때문에 계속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이제 그 공제를 공제 비율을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면세 사업을 써서 면세 사업 쓰면은 당연히 우리가 이제 매입세 공제를 못 받잖아요. 매입세 공제 못된 거를 과세 사업을 했다. 그럼 매입 공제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거 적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처음에 매입세액이 공제되지 아니한 것들을 감가상각 자산을 과세 사업에 사용하거나 소비하는 거는 과세기간 매입세액으로 공제할 수 있다. 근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감가상각 자산이니까 우리가 과세 기간 경과 기간만대로 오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 우리가 이제 실제로 처음에 이제 취득한 금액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취득한 때의 매입세액을 해주는 게 아니라 경과 후 잔액에 대해서 해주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공제된 세액은 취득 당시 매입세액에다가 경과된 걸 빼준 겁니다. 경과된 뺀 가치에다가 우리가 이제 그 비율만큼 해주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 숫자만 보면 뭐 이렇게 뭐 계산을 되게 복잡하게 하는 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상식적으로 해주는 겁니다. 처음에 매입세액이 내가 있었는데 썼어. 가치가 떨어졌어. 그러니까 매입세액을 떨어진 거에 만큼 우리가 조정을 해주는 겁니다. 일반 과세자로 변경할 때 재고동풍인데 매입세액 공제 특례 똑같은 겁니다. 간이과세자가, 간이과세자도 우리가 이제 공제를 안 해주잖아요. 간이과세자도 공제 안 해주기 때문에 일, 간이과세자 일반 과세자 변경되면 그, 그 당시 했던 것만큼 매입세액을 공제해 줄 수 있다. 똑같은 거, 면세하고 개념이 똑같습니다. 과세, 간이과세자도 공제 안 해주고 면세 사업자도 공제 안 해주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일반 과세자로 전환하거나 과세사업으로 옮기면 그, 그때 네가 못 받은 걸 다시 매입세액을 공제해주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게 이제 재고 매입세액이라고 이제 용어를 부르고, 어, 이 계산식을, 이건 제가 왜냐면 이건 계산 문제 나와서 제가 체크를 한 거예요. 요 체크를 보시면 이제 백십 분의 십으로 되어 있는데 왜 백십 분의 십이냐면 우리가 이제 그 간이과세자들은 이제 부가세 이제 그 합친 금액으로 다 가잖아요. 공제 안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십 분의 십으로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대손세액의 공제 특례 보겠습니다. 대손세액은 우리가 그 대손세액 같은 경우는 매출세액에서 빼주는 거죠. 매출세액에서 우리가 이제 매출세액에서 대손세액 차감을 해주고, 그럼 대손세액을 그 언제를 해주는 거냐 할 때 그 대손이 일어난 시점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손세액 관련해서는 지금 어 이게 뭐가 있냐면 실제로 대손세액 됐기 때문에 그 우리가 이제 대손세액 관련된 매, 매출을 일으킨, 매출을 일으킨 과거죠. 과거에 그 부가가치세 신고를 수정 신고해야 되는 건 아니냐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해, 하지 않고 대손이 발생한 날에, 날에 우리가 이제 그 매출세액에서 차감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매출세액이 없으면 또 돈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가가치세는 과거에 가서 뭐 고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실제로 그 전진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회계는 소급도 많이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세법 같은 경우는 주로 전진법으로 많이 하게 됩니다.
사업자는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고 외상 매출금이나 그 밖의 매출채권, 전부 또는 일부가 공급받은 자의 파산, 강제집행, 그 밖에 대통령 정하는 사유로 대손, 회수할 수 없는 경우에는 다음 산식에 따라서 계산한 금액을 그 대손이 확정된 날, 날에 속하는 과세기간 매출세액에서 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뺐다가 다시 회수될 수가 있잖아요. 그럼 다시 또 이제 또 뱉어내는 겁니다. 다 이런, 이런 구조예요. 다시 계속 정산을 하는 겁니다. 전부 또는 일부를 회수한 경우에는 그 다음에 다만 그 사업자 대손으로 회수할 수, 회수할 수 있는 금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회수한 경우에는 회수한 대손 금액에 관련된 대손세액을 회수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매출액에 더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좀 대손했을 때는 빼주고, 매출세액이 있으면 대손이 발생하면 빼주고, 대손이 회수되면 다시 더해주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대손 처리됐다고 관리를 안 돼, 관리를 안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계속 관리를 해야 되고, 대손이 회수되면 플러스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정산하는 것들은 다 끝까지 오, 그 다 완료될 때까지 계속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대손세액은 당연히 이제 매출 채권에 우리가 하기 때문에 매출 채권은 부가세가 이제 포함된 금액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십분의 십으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손세액 공제를 받고자 하는 사업자는 신고서하고 발생한 사실을 증명해야죠. 당연히 증명해야죠. 확정이 됐는지를. 자, 이제 매입세액에서 대손세액에 해당하는 금액을 뺀, 어, 뺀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은 이제 매출세액에서 빼는데 매입세액에서 뺄 수도 있는 겁니다. 빼, 빼면은 과세기간에 이제 매입세액이 더하는 겁니다. 똑같은 거, 방식이 똑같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 보면 이제 좀 어려운 경우가 이제 쉽게 나오는 경우는 이제 파산했다, 강제집행했다 이렇게 이제 대손이 확정되는 이벤트를 알려주는 거고, 좀 어렵게 나오는 것들은 이제 애매하게 나오는 거예요. 파, 이게 파산했는지 강제집행, 그러니까 대손이 확정되는 이벤트가 있는지 없는지를 수험생들이 이제 판단하게끔 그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언제 했냐, 했냐면 소득세법하고 법인세법에서 대손금으로 인정되는 경우랑 똑같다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대손세액 공제의 범위는 사업자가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한 후 그 공급일로부터 십 년이 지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 기간까지 사유가 어, 인정해준다. 이게 뭐냐면 공급 시기로부터 공급 시기, 공급 때로부터 플러스 십 년, 십 년 동안에 발생한 대손세액만 우리가 세액공제를 해주겠다. 어, 국세청 이런 얘기입니다. 과거에는 이게 오 년이었는데, 오 년이었는데 십 년으로 이제 증가됐습니다. 이렇게 많이 그 해준 거죠. 그래서 부가세 쪽은 이게 요즘에 이제 법조항을 보시면, 어, 매입세 공제라든지 매입세 공제도 좀 많이 잘 해주는 추세고, 어, 아까도 보시면 이제 매입, 그 우리 합계표를 제출하지 않으면 안 해줬는데 수정 신고라든지 뭐 기한후 신고할 때 뭐 하여튼 신고를 하면 다 매입세 공제를 해주잖아요. 매입세 공제를 해주는 추세고, 국세청 입장에서는 매입세 공제를 해주신 대신에 좀 가산세를 좀 부과를 하겠죠. 당연히 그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대손세액도 그 우리가 십 년, 십 년까지 하는 겁니다. 왜, 왜 이냐면 이런 걸 해줄 수밖에 없냐면 우리가 이제 매출세액이라는 게 부가가치세라는 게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소비, 우리 물건을 산 사람한테 받아서 내가 국세청에 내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채권으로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내가 아직 돈을 못 받았는데 불구하고 내 돈으로 국세청한테 납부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국세청이 부가가치세 취지가 안 맞잖아요. 이게 걷어서 줘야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이 이런 것들은 이제 그 많이 해줘야 되는 매입세 공제라든지 이런 공제 쪽에서 많이 해줘야 되는 대손세 공제를 확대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돼야, 돼야지 사업자들의 현금 그런 유동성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좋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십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십 년. 네, 공급자가 대손세액을 매출세액에 차감한 경우 공급자의 관할 세무서장은 대손세액 공제 사실을 공급받는 자의 관할 세무서장에 통지해야 하며, 공급받은 자가 관련 대손세액에 해당하는 금액을 매입세액 차감하여 신고하지 아니한 경우 같은 단서에 따라 결정하는 결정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급자가 있고 공급받은 자가 있어. 공급받은 자. 그러면 처음에 이제 매출을 우리가 일으키면 이 사람은 매출세액을 내고 이 사람은 매입세액을 내고, 이런 구조잖아요. 매출세액을 내고 매입세액을 공제받고 이런 구조인데, 이쪽에서 이제 매출세액이 이제 대손세액이 생겼어요. 그럼 대손세액을 인식하면 백 원인데 백 원을 다시 이제 국세청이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매입세액 공제 받은 거 어떻게 됩니까? 매입세액 공제 받은 거를 다시 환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급자가, 공급자가 매출세액을 이제 신고하면 공급자 관할 세무서장은 대손세액 공제 사실을 공급받는 자의 관할 세무장에서 통지해서 회수하라. 그런 의미입니다. 대손세액 공제를 받으려거나 대손세액을 매입세액에 더하려는 사업자는 확정신고, 확정신고서에 대손세액 공제서와 대손사실 또는 변제사실 증명하는 서류 첨부하여 관할 세무에 제출해야 된다. 대손세액은 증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왜냐면 그 국세청 입장에서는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 우리 그 세금을 다시 이제 주는 거기 때문에 뭐 쉽게 안 주겠죠. 그래서 이런 규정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등의 이제 사용에 대한 세액 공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신용카드를 쓰면 가표가 많이 드러나니까 소비자들한테 이제 신용카드를 이제 쓰-, 쓰게끔 하고 있고, 신용카드를 하면 그 그리고 국세청 입장에서도 이제 많이 이제 세원이 노출되니까 신용카드에 대해서 혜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용카드 등을 사용하면 세액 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자, 사업자를 해주는 거고, 간이과세자도 있죠. 그 다음에 거래준비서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 영수증, 현금 영수증 당연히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공제금액이 있습니다. 공제금액. 공제금액은 연간 오백만 원 한도. 세액 공제니까 특혜를 주는 거잖아요. 그게 공제 많이 해주는 아니죠. 오백만 원 한도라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천만 원. 점점점 줄이겠죠, 당연히. 회원님만 확보되면. 그리고 발급금액에 또는 결제금액 이 퍼센트. 이 퍼센트와 이제 한도하고 이제 비교해서 그 공제를 해주겠죠. 신용카드 세액 공제는 이게 예를 들어 가끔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오는데, 시험 문제에 나오는 이유는 이런 한도 놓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실제 납부세액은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 빼고 지금 구하는, 지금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실제 납부할 세액, 그다음에 환급 받을 세액, 그 맨 밑에 실제는 현금과 관련된 걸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그 밑에까지 나올 때 문제 계산 구조 구할 때 이런 신용카드 관련된 멘트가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는 이게 뭐 다시 구하고 비교하고 뭐 이럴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거의 한도, 한도가 오백만 원이니까 아마 세액공제는 오백만 원 한도, 문제가 주어지기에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계속 이것까지 또 계산하는 시간 많이 뺏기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 문제를 푸-, 풀어보면 어, 계산을 많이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데 일부러 이렇게 정보를 많이 주지만 계산은 많이 안, 안 하는 이렇게 문제를 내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러면요, 이 사람이 수험생이 어, 내용을 정확히 알냐 모르냐는 실제로 문제 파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정보를 해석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정보가 많다고 해서 여러분이 다 계산기를 뜨, 두들기는 문제보다도 얘가 이제 어떤 거를 내가 정보를 산출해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미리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이것도 이제 한도하고 이제 비교한다고 해서 무조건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일정 금액 이상은 넘어가면 그 오백만 원 한도만 알면 되니까 굳이 계산할 필요 없는 겁니다. 그다음에 정산할 때도 우리가 아까 이제 오 퍼센트가 이제 초과될 때 정산하는 거지 오 퍼센트 미만이면 이제 정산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오 퍼센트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그 정산의 조건이 되냐 안 되냐 이걸 먼저 체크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배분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배분하지 않고 다 과세로 봐서 매입세 공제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 퍼센트냐 뭐 오백만 원이냐 이런 것 오만 원이냐 이런 걸 먼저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제 그런 식으로 문제를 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 계산이 능사 아닙니다. 계산이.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 발송에 대한 세액공제도 있습니다. 전자세금 발송에 대한 세액공제에서는 이 보면은 이제 그 이천십오 년까지 그 다음에 이제 발급하는 경우에는 전자세금 발급의 건수에 따라서 대통령이 정하는 과세기간을 같이 납부세액 공제할 수 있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제 시행령에 있고 이런 거는 뭐 큰 문제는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실제 세자, 세, 어, 사장 그 우리 이제 과세표준 세액 계산은 계산 문제를 좀 풀어봐야 됩니다. 계산 문제를 풀어봐야 하기 때문에 다음에는 제가 이제 기출문제 위주로 해서 계산 문제 갖고 와서 여러분과 이제 풀어볼 겁니다. 그러면 이제 부가세는 큰 틀은 이제 끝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